네, 오늘 음악이 머문 자리들에서 들려드린 노래 마이클 런스 투 록의 25 Minutes였습니다. 덴마크에 왔습니다. 코펜하겐. 사실 덴마크라는 나라는 그렇게 막 익숙한 국가는 아니죠. 동화 안데르센의 나라이기도 하고요. 근데 음악은 되게 익숙하지 않나요? 살짝 90년대 R&B 느낌도 있고 좀 밴드 스코어의 사운드 자체가 역시 음악은 만국 공통어네요. 박재웅님, 25 Minutes. 이 노래 중학교 2학년 때 영어 시간 때 배운 노래인데 아직도 가사가 다 기억납니다. 그때 노래 가르쳐 주시던 담임 선생님은 어떻게 사시나 궁금하네요 하셨습니다. <laughs> 역시 노래에는 여러 가지 추억이 있고 서로 생각하는 뭐랄까 내 인생의 뭔가 시간이 다른 것 같아요. 덴마크는 덴마크어를 쓰는데 이 노래는 영어로 녹음이 되어 있죠. 그만큼 또 음악적으로 좀 많은 강국, 선진국이라는 게 좀 느껴지기도 하고요. 자, 가족분들 사연 더 만나볼까요? 9275님, 쫑디, 저 버스 번호 잘못 봐서 고속도로까지 타버렸네요. 목적지 반대편까지 왔다가 겨우 막차 타고 돌아가는데 오랜만에 쫑디 목소리 들으며 가니 위로가 됩니다 하셨습니다. 아이고, 멀리까지 가셨겠네요. 고속도로까지 타버렸다니. 이런, 얼마나 숨 막혔을까? 고속도로 타는 걸 봤을 거 아니에요, 다. 아이, 아이, <laughs> 고속도로를 타면 내릴 수도 없고, 아이고, 어떡하지? 아유, 그래요. 가시면서 푸른밤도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으니까 함께해 주십시오. 아, 진짜. <laughs> 제가 왔어요, 여러분. <laughs> 4437님, 쫑디 한 달 만에 목소리 들으니까 꼭 첫방 다시 듣는 것 같아요 하셨습니다. 저도 좀 그런데요. 오랜만에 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아, 오늘 설렘 특집인가? 이 앞타임 타블로의 꿈꾸는 라디오도 와, 엄청나게 설레 하시더라고요. 오늘 10시부터 12시, 또 12시부터 2시까지는 설렘 타임. <laughs> 저도 되게 설레네요. 오랜만에 해서. <laughs> 1678님, 청취자로 느껴본 푸른밤은 어땠어요? 하셨습니다. 진짜 색다르던데요? 제가 좀, 일본에 있으면서 다시 듣기도 많이 했어요. 제 예전 것들, 예전에 방송했던 것들, <laughs> 민망하긴 하더라고요. 아유, 근데 푸른밤이라는 그 감성 자체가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하면서 느꼈던 것도 분명히 있지만 100% 청취자의 입장에서 들었던 거잖아요. 그때는 또 다른 기분이 있더라고요. 조금 더 뭐랄까, 공감을 더 여러분들에게 많이 해드려야 될 것 같다. 문자 하나를 소개해도 사연 하나를 소개해도 내가 좀 더 성심성의껏 그리고 내 이야기다 생각하고 대답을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좀 그렇게 대답을 해드리고 그래야지 마음가짐을 하고 있지만 청취자 입장에서 들었을 때는 내 얘기가 아니어도 귀를 더 기울이게 되고, 물론 내 얘기가 나오면 너무너무 신나고 즐겁더라고요. 근데 또 내가 신청한 곡 같은 게 나오면 또 얼마나 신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면서 역시 청취자분들이 하시는 말씀 그런 것들을 좀 귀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랬습니다. 김지영님, 종현씨 무도 덕분에 듣게 됐는데 덕분에 쫑디님의 매력에 퐁당 빠지게 되었네요. 그리웠어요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무한도전 방송 참 저한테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무한도전 이후로 또 많은 새싹분들이 오셨다는 이야기도 들었고요. 안타깝게도 제가 좀 무한도전 방송 후에 새로 유입된 분들이 또 많이 계셨는데 오랜 시간 자리를 비워서 지금 또 낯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푸른밤 DJ 종현이고요. 자, 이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계속 들어야 돼요, 이 목소리 또. <laughs> 3689님, 13년 친구랑 처음으로 단둘이 독립한 집에서 맛있는 것 먹으면서 술 한잔해요. 나이를 먹고 사회생활 얘기하고 엄마 이야기하면서 라디오 듣고 있어요. 정말 반갑네요, 푸른밤 하셨습니다. 두 분이서 함께 독립을 하신 건가 봐요. 자취를 같이 시작하신 것 같은데. 아무리 친해도 같이 살기 시작하면 좀 마찰이 있다고 하던데, 최대한 안 싸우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있으셔도 이야기로 잘 푸시고요. 같이 엄마 얘기하는 거 되게 부럽네요. 가족 얘기하는 친구들 사실 많이 없잖아요. 가족 얘기, 종교 얘기, 정치 얘기 이런 건 많이 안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걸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는 게 되게 뭐랄까 큰 복이라는 걸 느끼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부럽네요. 6427님, 내일 공개방송 못 가서 너무 아쉬워요. 근데 special guest 정말 신기주 기자님인가요? <laughs> 네, 공개방송 스페셜 초대가 S라고 공개가 되어 있죠. 내일 또 공개방송 함께 하는데 당첨자는 다 발표가 되었고요. 또 선물도 제가 또 준비를 했으니까 오셔서 즐겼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기주 기자님을 예상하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S 누가 있을까요? 배순파, 순파, S 순파. <laughs> 또 누가 있죠? 지금 순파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S는 순파였어. <laughs> 순파의 노래를 우리가 또 들을 수 있네요. 아이고, 밴드 스코어로 들어볼까요? 노래방 <laughs> 반주로 들어볼까요?
<laughs> 최소연님, 쫑디 푸른밤 작사 그 남자 작곡 현재 진행 상황 좀 알려주세요. 또 무슨 노래 나올지 궁금해요 하셨습니다. 진행 상황. 지금 또 제가 일본에서 곡을 작업을 해서 왔고요. 지금 또 이제 편곡이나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고 있고 가사들도 많이 찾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들 막 이런 거 찾고 있고, 저번에는 사실 한 분 한 분 이렇게 보내주신 사연들을 보면서 아, 이분한테 맞는 어떤 곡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이게 또 두 번째다 보니까 뭐랄까 불특정 다수가 들어도 더욱더 공감할 수 있는 곡이 좋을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좀 어느 분들이 들어도 푸른밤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공감할 수 있는 곡들을 준비를 해보려고 했습니다. 좀 더 많은 청취자분들에게 아, 내 얘기 같아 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사연도 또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아직 가사는 결정된 게 아니니까 여러분의 참여가 있어야지 완성될 수 있는 코너니까 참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아유, 살 것 같다. <laughs> 어우, 사연 읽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좀 이렇게 소통을 하니까 살 것 같네요. 자, 노래 듣고 올까요? 노래는요, 에픽하이 노래 들을 거예요. 에픽하이의 그 스포일러 들을 건데, 타블로 씨가 꿈꾸라 마지막 곡으로도 트셨는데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들려드리고 싶어서 푸른밤 가족분들에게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아마 앨범이 공개가 됐죠? 이번 앨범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저도 빨리 들어보고 싶네요. 자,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에픽하이의 스포일러 듣고 올게요.
너의 차가운 눈빛과 말투가 spoiler. 너의 모든 행동 속.